번, 십삼 번은 음, 그 배경 지식을 좀 알아야 되는데, 배경 지식이 뭐냐? 무슨 배경 지식이냐라고 하면 이런 거 있죠. 에프 일이 뭐 오고 에프 이가 오고 에프 삼이 오인데 에프엑스는 삼 차식입니다. 그러면 어떻게 푸느냐 뭐 그런 거잖아. 이게 뭐 이렇게 하는 거죠. 에프, 엑스는 최고차항의 계수는 오르고 x 빼기 일, x 빼기 이, x 빼기 삼을 가지는데 뒷꼬랑지에 오를 붙인다. 요런 느낌. 요런 거 이제 기본서에 많기 때문에 요런 기본 지식을 알고 있어야지 이 문제를 풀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모르면은 뭐 손도 못 댈 것이고, 음, 모의고사 기출 문제이기 때문에 뭐 학교에서 뭐 프린트로 준 거여서 풀 수 있었겠지만 이걸 알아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숫자만 약간 바꾼 것 같은데 모의고사 문제에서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사용해서 문제를 풀면 에프엑스는 가조건 때문에 가조건하고 맨 위에 계수가 이다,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라는 것 때문에 에프엑스가 x 더하기 사, x제곱 더하기 십육, 그 다음에 나머지는 몰라. 근데 뒷꼬랑지에 이 피제곱이 붙는다. 아까 전에 오가 붙었던 것처럼 이 피제곱이 붙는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여기서도 무슨 뭐 큰 의미가 있냐. 나 조건에서 에프 삼하고 에프 마이너스 삼이 있는데 뭐 이게 뭐 이 차식이었으면 뭐 대칭축을 이용한다 뭐 그런 게 되는데 사 차식은 그런 게 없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그냥 대입이야. 그러니까 아무런 교훈이 없는 문제라고나 할까? 그냥 계산만 계산만 복잡해서 굉장히 고통스럽지 않았을까? 이게 제한 시간이 있는 시험인데. 그래서 하여튼 삼을 넣어. 삼을 넣으면 이에다가 그 다음 이십오. 이십오라는 건 이제 x제곱 더하기 십육에 넣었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삼을 넣으면 칠. 그 다음에 삼을 넣으면 삼 빼기 a 이렇게 된다는 거고, 더하기 이 피제곱이다. 그 다음에 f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은 뭐 이렇게 됩니다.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일. 그 다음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피제곱. 근데 이 둘이가 같대.
그러면 이 피제곱, 이 피제곱이 날라가고, 그 다음에 이십오하고 이십오 날라가고 이하고 이하고 날라가고, 그러면 이십일 빼기 칠 에이는 빼기 삼 빼기 에이다. 육 에이는 음, 이십사다. 에이는 사다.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다 조건에 보면은 x 빼기 루트 p는 에프엑스의 인수라는 게 나왔는데, 그 말은 다 조건을 쓰게 되면 f 루트 p는 영이다. 이런 게 나오는데 그걸 또 때려 넣습니다. 어디? 맨 위에 요식, 요식에다가 이제 루트 p를 때려 넣는데 이것도 무슨 아무 의미가 없다. 그냥 빨리빨리 누가 더 정신을 차리고 파박팍 넣느냐, 그 싸움. 그래서 대입을 하게 되면 f 루트 p는 이에다가 이제 루트 p 더하기 사, 그 다음 루트 p를 제곱하면 p죠. 그 다음에 루트 p, a가 아까 사였기 때문에 빼기 사 더하기 이 피제곱 이렇게 되고, 계산을 하게 되면은 어, 피제곱 빼기 이백오십육 더하기 이 피제곱 이렇게 되는데, 인수라 했기 때문에 이제 는 영, 요렇게 는 영 있죠. 이걸 계산하면 됩니다. 이걸 계산하면 사 피 네 제곱, 아, 제곱이 오백십이다. 그러면 피제곱은 육십사다. 아니다, 백이십팔이다. 이렇게 되고, 그럼 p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백이십팔이지만 p가 양수라 했기 때문에 이제 어, 루트 백이십팔. 백이십팔은 육십사 곱하기 이이기 때문에 팔 루트 이다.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. 팔 루트 이. 답은 동그라미 오 번. 계산이 매우 복잡하다. 빨리 빠릿빠릿하게 계산하는 사람이 이제 음, 유리하지 않나. 음.